안녕하세요. 장사하는 남자 장사맨입니다. 네, 오늘은 4월 8일이고요. 제가 첫, 그렇죠, 브이로그라고 하죠. 브이로그를 찍습니다. 비가 오고 있고요. 저희는 저희 아파트 입구입니다. 현관 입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아파트 단지에, 그렇죠, 장이죠. 장이 쓴다고 하는데 그 장 쓰는 사장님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러 가겠습니다. 제가 저희 딸이 오늘 콜팝을 먹으러 간다고 그래서 콜팝을 먹기 전에 <laughs> 먼저 섭외 요청을 해놨습니다. 한번 그러면은 그 아파트 장에 있어서 그 현실, 아파트 장의 현실이라고 해야 되죠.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고 어떤 루트로 운영이 되는지 그런 걸 한번 들어보러 그럼 가겠습니다. 네, 저희 아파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아파트, 그래서 저희 장 쓴 데를 한번 가서 사장님의 사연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많이 옵니다. 제가 이런 브이로그를 밖에서 처음 찍어봐 가지고요. 참 어색하고 아파트 주민들이 꼬마들이 쳐다보는데 창피하네요. 아직 초보 유튜브인 태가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비를 맞고 가고 있습니다. 비 올 때 브이로그를 찍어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러면은 제가 오늘 방문할 때는 콜팝이랑 그쵸, 저희 튀김 종류를 파는 그런 노점이고요. 노점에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저쪽 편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생선 가게가 있고요. 그리고 과일 가게가 있고요. 저쪽에는 네, 왕족발이 있네요. 근데 다 비가 와서 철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오늘 장을 제대로 봤어야 되는데 그럼 사장님을 한번 만나보러 가볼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오늘 안 될 것 같아.
안 돼요?
예.
아이고, 왜요?
아, 이게 장사가 철수해갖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 아우.
철수해가지고? 아이고, 그래서 오늘 장사 허탄데요, 사장님?
예.
아이고, 어떡해요? 제가 아까 그 마이크를 기다리다가요, 3일밖에 안 됐거든요. 그거 기다리다가 쿠팡이 안 왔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왔는데, 아유, 비가 와가지고 오늘 장사를 벌써 철수를 하시는구나.
예, 헛방 철수요.
그렇죠? 헛다셨어요?
예.
사장님, 그러면은, 일단은 자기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한 5분 정도만 시간 내주시죠. 네네네.
자기소개?
네네네.
뭐 특별하게 자기소개라고 할 건 없고, 지금 노점 경력은 조금 10년 넘게 이렇게 했는데, 주로 이제 우리는 아파트에서 이제 장사를 하고 있고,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뭐 사회 경기도 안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파트도 요즘에 좀 힘드네요, 장사가.
네. 네. 네, 네. 아, 아파트 장사가 힘든가요?
예.
아무래도 그 아파트 그 중장년층들이 소비를 안 한다는 거네요.
글쎄 뭐 소비를 떠나갖고 이제 뭐 워낙 이제 밖에 대형마트라던가 이런 그 배달 먹는 그런 제품이 예, 예, 그런 게 이제 많이 예전에 비해서 이제 많이 늘어나고 이제 뭐 그러다 보니까 자체 내 아파트에서 예전에 비해서 좀 많이 이제 매출 자체가 떨어지는 그런 편이라고.
네네. 네. 아, 배달업 때문에. 네. 네네. 아, 그 배달업이 활성화가 됨으로써 여기에 영향을 많이 받는 거네요.
예, 그렇다고 해야죠.
특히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집에서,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이런 데는 안 되는 거고요.
날씨, 기후 관계로 우리는 이제 상당히 민감하다고 보면 되죠.
네네. 아, 그러면은 일단은 그 일별로 아파트 단지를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건가요?
그러고 이제, 예, 그렇죠. 요일별로 예, 연 계약을 해갖고, 예,
요일별로 연계약을 해가지고 몇 회나 돌아다니시죠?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는 하죠.
월화수목금을 다 돌아다니는 그거를 계약을 해서 돌아다니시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럼 한 팀으로 돌아다니시나요?
그렇다고 해야죠.
한 팀으로 움직이시고 계약은 죄송하지만 조금 민감할 수도 있지만 자영업자들은 뭐 보증금이나 월세를 주고 계약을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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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죠? 그럼 여기서도 그런 뭐 보증금 쪼가 있나요?
아, 여기에서는 지금 뭐 저기 일부 가게를 갖고 운영하시는 분들이 세금 안 내고서 장사를 하니 어쩌고 저쩌고 많이 이런 말을 많이 해요.
네네. 네. 네, 그렇죠. 네네. 네.
근데 이것도 그 옛날 같지 않고 정확하게 우리가 아파트에다 주는 그 자체가 전부 다 신고하고 일하고 하기 때문에 입찰조건이고 그러기 때문에 예,
네. 네. 아, 그럼 아, 그러면은 저희도 지금 현금으로만 하기 때문에 세금 신고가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아파트 단지 관리사무소에서 세금 신고를 하는 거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세금이 포함이 된 거네요. 아, 그러면은 그 일반적인 그냥 자영업자처럼 다 세금 신고도 하고 똑같은 완전 노점이 아닌 거고 합법적인 노점인 거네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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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죄송하지만 월 단위로 그런 거를 좀 알려줄 수 다 아파트 단지마다 다르겠죠? 그렇죠.
매출 같은 거요?
아, 매출보다도 월 아파트 임대 그 관리사무소에 내는 금액에.
아, 임대 수익 자체는 그 실질적으로 뭐 이제 그 세대수마다 예, 다 이제 차이가 나지만은 뭐 그거 깊이 얘기는 못 한다고 사실은.
네네. 네, 세대수 대비구나. 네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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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관리사무소에 계약 조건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 그러면, 네네.
그러니까 이제 쉽게 통상적으로 국토부에서 원하는 그 연 300 이상이 되면은 무조건 되고 저기 입찰 공고, 전자입찰, 예, 예, 그렇죠.
네네. 네. 네. 아, 300 이상이 되면, 네, 이런 장 자체도 입찰 공고를 내서 하게끔 투명하게 돼 있네요.
예, 예, 예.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 모르는 사람들은 들고 뭐 세금도 안 내고 뭐 하는 거 아니냐 이라는데, 예, 그런 건 아니에요.
어, 네네. 아, 저도 몰랐습니다. 장사를 오래 했지만 저도 몰랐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일부 지금 장사 자체에서도 카드 문화가 많이 됐기 때문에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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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아, 여기서도 카드를, 단말기를, 무선 단말기를 들고서 있는 분도 계신다는 거네요.
갖고, 예, 갖고 다니고, 예. 이게 이제,
아, 네.
먹거리 모든 이 알뜰장터 개념 자체가 박근혜 정부에서 푸드트럭을 갖다가 활성화시켜 갖고 원활하게 지금 모든 게 이제 뭐 거의는 100% 뭐 카드는 아니지만은 일부 이제 전부 다 카드를 갖고 다 예, 예, 예.
네네네. 네. 네네. 네. 네. 아, 그렇게 좀 장려를 하는 거네요. 장려로 권장사항으로 하는 거고, 그러면 죄송하지만은, 다른 만약에 예비 창업자들이 이거에 있어서 도전을 만약에 한다면, 당연히 이제 배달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좀 많이 하향세가 됐지만, 그래도 도전을 할 만할까요?
음.
아니면은 안 할 만할까요? 젊은 친구들이 자본금은 없고, 이런 거를 만약에 한다면 어떨까요?
제 경험상으로는 글쎄 뭐 요즘 모르겠어요.
네.
저는 제 나름대로도 이 계통에 10년 이상을 일하다 보니까 뭐 나름대로 그 시절에는 그 여유 있게라고 볼 수는 없고 그냥 직업적인 그걸로 해갖고서 생계유지를 해왔지만은 글쎄 지금 젊은 친구들한테는 조금 글쎄 뭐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네네. 네네. 네. 네. 네.
예.
아, 그럼 돈벌이 자체가,
좀 위험스러운 그 부분 장사하기 때문에 사실 뭐 이제 뭐 뭐라고 표현을 해야 돼요.
네.
생각하는 의미는 다 틀리겠지만은 이게 이제 그 계절 상품에 따라 갖고서 너무 예, 그러기 때문에
네. 아, 계절성이 있는 거네요. 여름에는, 그렇죠. 더운 음식은 아무래도 안 먹게 되는 거고.
예, 예. 그러다 보기 때문에 젊은 세대한테는 저는 사실 권하고 싶지는 않아요.
네네.
조금 시간을 여유를 갖고서라도 진짜 뭐 직장 생활하는 게 낫지.
아, 네네. 네. 아,
이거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날씨가 안 좋으니까 지금 이 중간에 철수하면은 지금 매출이 한참 튀긴 시간에 이제 이렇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 그냥 오늘은 이제 마이너스 보고 가는, 예, 예,
네. 아, 네. 그렇죠. 아, 마이너스를 치고 가는 거고요. 아, 마음이 아프네요. 오늘 뭐, 다른 뭐, 그 매장을 갖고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이런 날은 뭐, 오늘 장사가 뭐 안 되겠죠.
예,
그렇겠지만, 이런 날은 특히 더, 그렇죠. 임대료를 어찌됐든 내고 그렇게 하시는 입장에서는 마음이 많이 안 좋겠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지금 뭐 8시쯤까지는 운영을 하시잖아요.
평균, 그렇죠. 예.
8시까지는 하시는데 지금 6시지만 지금 이따 가시는 거 보면 참 제가 죄송합니다. 뭐 바쁘고 뭐 기분이 안 좋을 때 이렇게 철수를 하실 때 와가지고 죄송하지만 아무튼 그래도 저희 그 아마 이 저희가 뭐 아무리 활성화는 안 됐지만 아마도 이런 자영업자들이 많이 볼 거예요. 그러면은 그분들한테 용기 내시라고 한번 화이팅 한번 그러면 할까요?
그럴까요? 네.
제가 항상 마지막 멘트는 자영업자 화이팅입니다거든요. 그래서 제가 화이팅 하면 화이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자, 오늘도 자영업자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올게요. 네, 딸이랑요.
그리고 아니.
네, 날씨가 많이 굳입니다. 날씨가 많이 굳이고 지금 철수를 한다네요. 아, 마음이 아픕니다. 저희가 몰랐던 그런 자영업자, 그렇죠. 저분도 저희 세금 치고 똑같이 하는 저희의 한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용기를 줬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아파트 단지에서 저런 장사서 하시는 분들 보면은 많은, 그렇죠, 용기, 같은 자영업자분들도 아파트에서 많이 사시잖아요. 그러면은 같은 그 동병상련의 기분이라고 잘 그렇게 말씀 한마디 더 따뜻한 말씀 한번 해주시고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정말로 비가 많이 오네요. 바람도 많이 불고 오늘 뭐 4월 초지만 벚꽃이 다 질 것 같습니다. 저 초짜 유튜버 앞으로도 장사하는 남자 장사맨이 좀 더 그 현실감 있고 진짜 생동감 있는 영상을 올리고 자영업자들과 같이 함께 할 거니까요. 많은 그 뭐 제가 많이 미숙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 그러면은 오늘 저는 이만 철수하겠습니다. 네, 자영업자 여러분 오늘도 마지막으로 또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지금 저녁 장사 하시는 분들은 저녁 그 장사 열심히 하시고요. 지금 퇴근 준비 하시는 분들은 자영업자 이제 한 뭐 그렇죠, 한참 바쁘실 때네요. 밥집 장사는 지금 한참 뭐 장사 바쁘시게 하시는 분들은 밥 장사 열심히 하시고, 뭐 8, 9시쯤 10시쯤 마무리 잘 하셔서 쉬시고요. 그러면 저 장사하는 남자 장사맨도 장사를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